안녕하세요, sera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저번 주에 우리 스케치했던 큰꽃으아리 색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 큰꽃으아리 스케치 한 번씩들 해보셨어요? <laughs> 이게 도형을 두 개를 넣어야 돼가지고 약간 스케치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게시판에다가 도안을 올려놨으니까 그거 다운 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우선 오늘 색 올리기 전에 사용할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했던 거 제가 제도 패드에 전사를 한 뒤에 이렇게 밑색이 되는 색들로 밑선을 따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분홍색이랑 노란색이 들어가는 꽃이기 때문에 흑연을 떡지우개로 깔끔하게 지워서 준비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리고 색연필은 파버카스텔 유선 색연필 전문가용에서 뽑았던 색연필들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색연필 깎아줄 큰 돌돌이 연필 깎기, 앞심 뾰족하게 깎아줄 칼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즐겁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베이스색부터 한번 칠해 볼게요. 백이십구 번 준비하셔서 꽃잎이 흐르는 방향을 일단 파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그릴 꽃이 꽃잎이 흐르는 방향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 파악을 하시고 암술 수술 있는 부분 잘 피해서 자세하게 보시고 힘을 빼시고 천천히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처음에 올리실 때 힘을 많이 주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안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오늘 그리는 큰꽃으아리 꽃도 라이브랑 같이 진행을 하니까 요렇게 보시다가 조금 자세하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보시게 되면은 색 올리시는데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실 것 같아요. 자, 흐르는 방향 오늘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중간 부분은 직선으로 흐를 거고 꽃잎이 넘어가는 부분은 넘어가는 방향대로 올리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베이스 칠할 때 제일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는 편이거든요. 베이스가 잘 안 깔리게 되면은 그 다음 색, 그 다음 색이 잘 안 먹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 까실 때 제일 신경을 많이 쓰셔서 흐르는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잡아 놓으신 뒤에 그려주시면 좋아요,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은 중간에 얘가 주름이 좀 있어요. 그 부분도 주름이 있는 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시면서, 그러니까 색을 진하게 한번 선을 이렇게 그어주신 뒤에 색을 올려주세요, 여러분. 색을 동일하게 우리가 필압을 줘서 올리기 때문에 어디가 어떻게 겹쳐졌는지 잘 몰라. 그렇기 때문에 겹쳐져 있는 부분들은 한 번 더 힘을 살짝 줘서 라인을 잡아주신 뒤에 색을 올려주시게 되면은 헷갈리지 않고 색을 올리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그려놓은 거를 없애시면 안 돼. <laughs> 애써 그려놓은 거를 없애지 말고 천천히 보시고, 그러니까 빨리 뭔가를 결과물을 얻으려고 하면은 안 나와요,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중간색을 올려볼 건데요. 백사십이 번이랑 베이스색으로 썼던 백이십구 번 같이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중간색을 올리실 때는 베이스색을 올렸던 그 방향으로 한 번 더 올려줄 건데, 일단은 힘을 조금 빼시고 간을 봐야 돼. <laughs> 이게 이제 색을 섞이면서 어떤 색이 나오나 요 간을 조금 보기 위해서 힘을 살짝 빼주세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포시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위에 하나 남겨놓은 꽃잎은 라이브로 좀 천천히 보실 수 있게끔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베이스색 칠했던 그 방향대로 칠을 해줄 건데 하면서 디테일을 살짝 살짝씩 더 찾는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주름의 라인도 조금 더 정확하게 그어주시고 주름이 어떻게 생겼나를 관찰을 많이 하셔야지 요 주름을 그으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주름이 아닌 면을 만드는 곳에서는 차분하게 선을 연결을 해서 면화도 해주시고, 주름과 연결되는 부분은 주름을 착착 그어서 날리는 선을 만들어 놨던 거랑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면과 주름이 한 번에 생기는 효과를 만들어 내실 수가 있어요. 동일한 필압으로 주되 주름을 만드시는 곳에서는 힘을 살짝 주셔가지고 주름의 형태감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겹쳐져 있는데 밑에 부분은 라인을 확실하게 다 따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색깔이가 점점점 올라갈수록 한 덩어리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줄무늬를 만든데 여러분, 이 한 올 한 올 다 세알려서 만들 필요는 없어요. <laughs> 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좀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다 세알려서 그리나. 얘가 이제 이런 형태감을 갖고 있다, 요런 디테일이 있는 애다, 요 정도만 표현을 해주시면 되니까 조금 편안하게 좀 즐겁게 주름 잡는 것도 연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색을 진짜 많이 넣어야 되는 날은 이렇게 중간색 입힐 때 색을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중간색 입힐 때도 그냥 형태감만, 모양만 잡아준다 생각하시고 얇게 한번 깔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색을 점점 점점 올리면서 엄청나게 색깔을 왁 하고 올릴 수 있는 여지를 주셔야 돼요, 여러분. 백삼십삼 번 준비해 주시고 앞서 썼던 색들도 계속 들고 있으셔야 돼요. 오늘 그리는 큰 꽃 으아리 같은 경우는 색이 깔끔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좀 약간 얼룩덜룩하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빤빤하게 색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꽃잎의 끝자락에 있는 부분에 백삼십삼 번을 좀 많이 넣어줄 거예요. 근데 주름을 생각하시면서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가장자리 끝에 라인을 깔끔하게 이제 주름 형태대로 잡아주시고 가장자리 끝에서부터 안으로 색을 가지고 들어올 거예요. 하나하나 디테일을 다 잡아줄 거예요. 이제 밝음을 오늘은 분홍색이랑 붉은색으로 색깔을 잡아줄 거기 때문에 어둠이 있는 부분에는 백삼십삼 번을 색깔을 많이 넣어주시고 빛이 좀 많이 들어와 보인다 하는 곳에는 백이십구 번이랑 그다음에 백사십이 번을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꽃의 중간 부분에는 백삼십삼 번이 거의 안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빛과 어둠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빛이 받은 부분에는 백삼십삼 번을 많이 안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약간 벨벳 느낌도 나거든요, 이 꽃이. 그렇기 때문에 색을 상당히 많이 섞어서 올려주셔야지만 밀도감이 차고 벨벳 느낌이 나요, 여러분. 헐빈하게 올리면은 조금 안 이쁜 꽃이에요. 자, 요거 하실 때 자세하게 보시고 그려놨던 암술과 수술을 없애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꽃잎과 꽃잎이 겹쳐지는 부분이 있는 부분에는 위쪽 꽃잎에 공간을 살짝 비워주세요, 여러분. 그래야지 밑에 꽃잎과 떨어져 보이거든요. 한 번에 진하게 퍽 하고 올릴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색을 계속해서 쌓으면서 올려주도록 할게요. 색연필 그림은 별거 없어요, 여러분. 종이 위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섞어 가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떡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요, 여러분. 힘을 조금 빼시고 색의 변화를 계속해서 캐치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어둠을 잡을 때는 조금 힘을 주시고, 자, 요런 거 하실 때 한 개를 너무 완벽하게 하고 다음 거 넘어가려 그러면은 <laughs> 어려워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리고 났으면은 다음 거 하고 다 한 뒤에 또 조금씩 올려서 색깔 밸런스 맞춰주고 요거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자, 백육십팔 번 준비하시고 삼분의 이 지점까지 얘를 올려줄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한 올 한 올 다 그으면서 안쪽에 있는 수술을 표현을 해줄 거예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만나야 되는 거면 초록색부터 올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한 올 한 올 이렇게 다 따주세요. 그 다음에 백이 번을 뭉뚱그려져 있다고 와 이렇게 칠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경계를 잡으면서 하나하나 다 칠해주셔야 돼요. 위쪽은 폭죽 터지듯이 방향성을 계속 잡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백육 번으로 조금 더 색깔을 조금 더 입혀서 색 차이를 조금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분수 팡팡팡팡 터지는 데는 되게 밝게 빛나야 되고 그 밑에는 색깔이 살짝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백육 번이랑 백육십팔 번이랑 살짝 색깔이 섞이게끔 요렇게 올려줄 거예요. 백팔십 번으로 이제 확실하게 떼줄 거예요. 밑에 부분부터 시작해서 앞에 나와 있고 뒤에 들어가 있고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세하게 보시면은 그거를 백팔십 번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백팔십 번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죽어 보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적당히 쓰셔야 돼요. 자, 이백삼십삼 번 어둠 잡을 거야. 개체 하나하나의 생명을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많이 넣으면 탁해지니까 진짜 어두운 부분 뒤쪽에 확 하고 밀려있는 부분에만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백이십오 번 준비해 주시고 앞서 썼던 색들도 다 준비해 주세요. 이제 제일 어두운 곳에 색을 좀 올려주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는 빡빡하게 색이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색을 섞어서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돼, 오늘은. <laughs> 생각보다 어 많이 올리네 할 정도로 색을 빈틈없이 올려주셔야 되는데 마구잡이로 올리시면 안 되고 이때도 흐르는 방향은 계속 챙겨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꽃잎의 끝자락이나 주름이 시작되는 부분은 어둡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는 색을 충분하게 올려주셔야지만 꽃의 형태감이 잘 잡혀요, 여러분. 앞서 썼던 색들로도 계속해서 섞어주는 작업을 해주셔야지만 그림의 밀도감이 올라가요, 여러분. 볼륨을 위해서 어둠을 잡고 밝음을 잡잖아요. 햇빛이 땅 비쳐서 밝게 보여야 되는 부분, 볼록하게 올라와야 되는 부분에는 백이십구 번을 넣어서 밝음을 표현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는 그림이 오밀조밀하게 뭔가가 많아. 디테일들이 굴곡도 되게 많고 그것만 조금 잘 표현해 주셔도 그림의 퀄리티는 잘 올라가거든요, 여러분. 자주빛이 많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백삼십이 번을 충분하게 올려주세요, 여러분. 떡지지 않게 심은 날카롭게 깎으시고 얇은 선을 쫙 연결해서 면을 만든다 생각을 하시고 색을 올려주시게 되면 골지지 않고 평평하게 채워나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형태감이 많이 무너질 수 있는 꽃이기 때문에 형태감 잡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여러분. 빡빡하게 색을 잡아준 뒤에 백오십칠 번으로 그림자를 잡아줄 거예요. 오늘은 그림자를 잡아줄 때 그림자의 모양을 조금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 이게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보이거든요. 입가인 밑에를 그림자 모양을 잡아서 요렇게 잡아주시는데, 잡고 나셨으면은 백삼십삼 번으로 한 번 더 풀어줄 거예요. 어, 이렇게 백오십칠 번으로 그림자를 넣어줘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은 충분히 색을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색도 잘 안 올라가고 백오십칠 번만 동동동 뜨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색을 충분히 올린 다음에 그림자를 잡아주세요, 여러분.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색깔이기 때문에 밑에 색이 잘 받쳐줘야지만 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요런 그림 그리실 때 어둠의 단계를 좀 많이 주셔서 해주시면은 그림이 풍부하게 나오긴 해요, 여러분. 너무 진하게 올려버리게 되면은 또 그림이 탁해 보이거나 좀 어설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림자 넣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이렇게 백오십칠 번으로 꽃잎의 부분을 묘사를 해주신 다음에는 백삼십삼 번으로 암술 수술이 있는 부분에도 묘사를 조금 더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꽃잎과 암술 수술이 딱 마주치는 부분에 백삼십삼 번으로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주면서 색을 살짝 타고 올라가 보이게끔 색을 살짝 넣어서 그림자를 주고 난 뒤에 오늘 큰 꽃 으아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큰 꽃 으아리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요. 다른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조금 편안하게 올리셔도 상관이 없는데 색을 계속 쌓으면서 얘의 이 볼륨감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게 조금 여러분들 힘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살짝 정밀함이 들어가줘야지만 그림의 퀄리티가 확 하고 올라가는 그림이라서 기초반 제가 수업하는 거 조금 여러 가지 그려보신 뒤에 도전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큰꽃 으아리 같은 경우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쉬운 <laughs> 식물 소재로 여러분들과 즐겁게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